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공감연구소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수험생, 예, 수험생 기획 시리즈 두 번째 순서로 모든 시험 준비생들 학원 강사 선택하는 요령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모든 시험이라고 하는 거는 공무원 준비생도 될 수 있겠고, 뭐 각종 공기업, 또 각종 자격증, 뭐 수능까지 모든 시험의 준비생들을 말씀드리는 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시험을 준비할 때 학원 강사를 선택하죠. 예, 그래서 학원 강사를 잘 선택함으로써 좋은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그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앞 영상 일 강 시간에는 공무원 인기 추락 열 가지 이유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많은 구독과 성원을 보내주셔서 감사의 인사 말씀을 드립니다. 뭐 모든 시험은 어떤 종류의 시험이라는 거는 이미 서두에 말씀드렸고, 일단 결론적으로 우리나라의 모든 시험이 다 해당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런 영상을 올려드리는 이유는 제가 무슨 단순히 저의 뇌피셜로 막연하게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고 저의 다년간의 경험으로 말씀드립니다. 저는 이천 년부터 현재 이천이십오 년까지 약 이십오 년간 서울, 노량진뿐만 아니고 부산, 대구, 대전 등 전국 입시학원과 공무원 학원 등에서 수험생 대상 강의를 했고, 지금도 서울 강남 등 마포 쪽에서 교육 인강 사이트에서 자격증 관련 강의를 현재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수험생들을 학습 지도와 교육 및 진로 상담을 했습니다. 다만 시험도 경쟁이라서 결과에 대해서 많은 희비가 엇갈릴 수밖에 없겠죠. 어떤 수험생들은 공무원 등 자격증 시험에 빨리 합격해서 자신의 꿈을 이룬 수험생이 있는 반면에 수년 동안 합격을 못해서 정말 하루하루를 피를 말리는 고통 속에서 생활하는 사람도 부지기수입니다. 살벌한 경쟁 속에서 공부해야 하므로 전자보다는 후자가 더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문제는 이 치열한 경쟁에서 살아남으려면 노력과 속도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방향입니다. 방향이 잘못된 상태에서 아무리 노력과 속도를 높여도 결국 실패의 고배를 마실 수밖에 없습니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학문에는 왕도가 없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물론 학문에는 정해진 편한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시험에는 왕도가 있습니다. 그 말은 합격에는 지름길이 있다는 것이죠.
왜냐? 시험은 그동안 공부한 것을 단시간 내에 자신의 실력을 전부 토해 놓아야 하는 테크닉과 요령이 필요하기 때문에 공부하는 과정에는 분명히 노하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 수험생들의 합격을 간접적으로 도와주는 강사 선택 요령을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공부는 수험생 본인이 하는 것이고 강사는 그냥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라서 강사가 수험생 합격에 절대적인 영향을 준다라는 뜻은 아닙니다. 다만 강사를 잘 선택하면 효율적으로 공부에 도움을 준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강사 선택 요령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째, 강사의 명성이나 유명세만 보고 절대 선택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학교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학교는 각 과목 선생님이 마음에 안 들면 학교 측에다가 바꿔주세요. 이런 말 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없죠. 그러나 학원이나 각종 인강 사이트는 본인의 선택으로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선택을 할 때 자꾸 댓글이나 주변 수험생들의 여론으로 결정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아무런 검증도 없이 무조건 유명하다는 스타 강사라고 하니까 이것저것 살펴보지도 않고 무조건 선택해서 등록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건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말 그대로 강사의 존재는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길을 갈 때 쇼윈도에 걸려있는 옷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 옷이 아무리 비싸고 좋아 보인다 하더라도 한번 입어보고 사야 됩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빛이 나 보여도 나의 몸에 치수에 맞지 않는 옷이면 못 입는 거죠. 그래서 꼭 나하고 맞는지 안 맞는지 옷처럼 입어보고 샘플 강의를 꼭 한번 들어보고 판단하세요. 샘플 강의를 여러 사람 거를 들어보면 그 강사가 유명하지 않아도 어? 저 강사가 유명하지 않는 사람인데 내 귀에 쏙쏙 들어오는, 즉 궁합이 잘 맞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사람을 선택하라는 겁니다. 무조건 유명하다고 하면서 선택하는 것은 정말 잘못된 선택일 가능성이 예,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 점을 조심하라는 거고, 둘째, 그 강사의 스펙을 잘 보라는 겁니다. 이 스펙이 보통 학원의 홈페이지 같은 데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그 강사의 스펙이 절대적인 것은 아니지만 스펙이 뭐 화려하다고 훌륭한 강사라고 볼 수는 없지만 학교와 경력이 정확하게 표시된 사람을 선택하라는 겁니다. 그냥 이렇게 보면 두루뭉실하게 학교를 어디 나왔는지 그 강사 표시도 학교 표시도 안 돼 있고, 물론 뭐 좋은 학교를 나왔다고 해서 잘 가르친다 뭐 이런 건 아니지만 다른 학원에 강의 많이 했다는 잔뜩 경력만 올려놓은 경우는 좀 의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스펙이 절대적인 것은 아닙니다만은 다만 스펙이 확실하면 그 강사를 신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 세 번째, 학원이나 인강 사이트를 선택할 때 가급적 패키지, 이 패키지라는 말은 이제 종합반이죠. 패키지를 선택하지 말고 단과를 선택하십시오. 학원에서는 무조건 종합반을 권합니다. 그래야 돈이 되잖아요. 학원에서는. 예. 그런데 A라는 과목의 강사는 나하고 궁합이 잘 맞고 B라는 과목의 강사는 나하고 맞지 않는데 무조건 종합반을 등록하지 말고 가급적 무슨 과목만 골라서 들을 수 없느냐고 학원 측에 문의해서 된다고 하면 그렇게 선택적으로 등록을 하라는 겁니다. 만약에 학원마다 단과를 해주는 데가 없으면 가급적 마음에 드는 강사가 많은 곳을 선택하세요. 이것이 하나의 또 꿀팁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강사를 고를 때는 그 강사가 집필한 교재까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우리나라 강사는 두 가지의 종류가 있습니다. 강의의 딕션도 좋고, 즉 강의력과 전달력이 좋은데 교재가 안 좋은 사람도 있고, 어떤 강사는 교재는 좋은데 강의의 전달력이나 강의력, 즉 딕션이 안 좋은 사람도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 이 두 가지를 다 갖추고 있는 강사는 우리나라에 거의 없습니다. 만약에 있다면 그 두 가지를 다 갖춘 사람 선택하시고, 만약에 없다면 처음에는 강의력과 전달력이 좋은 사람을 먼저 선택해서 들으시고, 시험이 임박했을 때는 책이 좋은 강사 거를 또 선택해서 마무리하는 것도 하나의 요령이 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간과하지 마시고 합리적이고 슬기로운 선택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수험생들의 강사 선택 요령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살펴봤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유익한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